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 암생존자 여러분, 경상대학교 소아청소년과 교수 박은실입니다. 오늘은 소아청소년 암생존자에 대한 궁금했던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진 않지만 정확한 명칭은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암 치료를 마치고 현재 종양이 없는 상태의 생존자를 말합니다. 생존자는 일상생활은 물론 학교 복귀도 가능한데요. 다만 치료 후 합병증과 남아있는 심리적, 정신적 문제 등이 발생할 수 있어서 가정과 학교, 주치의가 정보를 공유해서 생존자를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의 연결고리가 되어주는 사업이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 통합지지 사업입니다. 이곳에서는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뿐만 아니라 그 가족과 형제들에 대한 심리 상담도 제공합니다. 소아청소년암과 성인암은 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소아청소년암의 가장 흔한 종양은 백혈병, 림프종, 뇌종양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걸리는 암은 위암, 간암, 폐암 등 세포 표면에 주로 발생하는 종양으로 그 종류가 차이가 납니다. 반면 소아청소년암은 뼈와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연한 조직에서 발생하는 점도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아청소년암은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어, 성인들처럼 어, 건강검진을 통해서 발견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적절한 진단이 이루어진다면 치료 반응이 성인에 비해서 훨씬 좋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아청소년암이란 만 십팔 세 미만의 소아와 청소년에게서 발생하는 종양을 말합니다. 음, 발생 빈도를 보면 인구 십만 명당 열세 명에서 열네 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였을 때 한 해 약 천삼백 명에서 천사백 명의 신환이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아청소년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치료기간이 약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긴 시간 동안 치료를 받게 됩니다. 소아청소년암 생존자는 치료가 끝났지만 원래 가지고 있던 종양의 재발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일, 이 년은 지속적인 재발에 대한 위험으로부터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원발 종양의 재발보다는 후기 합병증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후기 합병증이란 치료 끝난 이후 오 년 이상 경과 시점에서 발생하기 시작하는 여러 가지 문제를 말합니다. 후기 합병증으로 인하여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로 인하여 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추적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생존자의 삼분의 이가 후기 합병증을 경험합니다. 어떤 질병을 앓았는지에 따라서 후기 합병증의 발생 정도가 차이가 있고 같은 질환이라고 하여도 저강도 치료보다 방사선 치료와 같은 고강도 치료를 받은 경우에 훨씬 높은 비율의 중증 합병증이 발생합니다. 특히 조혈 모세포 이식을 받은 경우에 장기 합병증의 빈도가 매우 높습니다. 사실 시간이 어, 경과할수록 합병증뿐만 아니라 어, 이 차 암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암 생존자는 주치의와 함께 장기 추적 관리를 세워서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대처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있습니다. 먼저 암 치료 후 일상으로 복귀하게 되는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들은 여러 문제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학교 수업 진도는 맞지 않고 체력은 부족한데 운동은 해야 하고 또 친구들과 자신의 모습이 달라 심리적으로 위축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문제를 평가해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신체, 정신건강 관련 상담과 장기 후유 합병증에 대한 교육 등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소아청소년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라고 합니다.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가 통합지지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게 될 경우에 받게 되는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는 일단 자가평가를 시행하게 되고 그 자가평가 결과에 따라서 체험형 자기관리 프로그램을 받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운동 프로그램과 어, 건강 유지를 위한 어, 영양 식생활 관리 프로그램 등이 포함이 됩니다. 또한 어, 심리 어, 지지를 위하여 한 생존자뿐만 아니라 생존자의 가족, 형제 등이 어, distress를 할 수 있는 그런 지지 프로그램이 제공되겠습니다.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가 학교 복귀를 하기 위한 전반적인 과정에 도움을 주는 학기 복, 학교 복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학교 복귀 프로그램에는 생존자가 받은 치료 과정과 어, 발생할 수 있는 어, 후유 합병증에 대하여 학교의 선생님과 정보를 공유하고 또한 생존자의 또래를 교육할 수 있는 어, 전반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클리닉을 통해서 음, 후기 합병증에 대한 관리, 장기적인 추적 관리 등에 대한 어, 계획을 세우고 이를 정기적으로 추적 관리하겠습니다. 어, 프로그램을 시행한 전후 어, 효과를 판정하여서 통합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구체적인 내용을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소아청소년 암 생존자들이 장기 추적 관리를 통하여 합병증을 잘 관리하여 앞으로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청춘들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